이거 소리. 로프트가. 소리야. 이거는 우와, 이렇게 생겼.
랜덤깡.
응?
좋아, 예안아?
응. 오, 우와. 헉, 너무 예쁜데?
그치?
대박이야. 그랬다.
안녕하세요, 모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테무에서 구매한 물건들 한번 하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구매를 했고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리락쿠마 필통입니다. 짠! 너무 귀여운데요? 오, 너무 귀여워. 수납할 수 있게 분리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있고, 이렇게 리락쿠마 안감으로 되어 있고 박음질도 나쁘지 않아요. 이게 이천 얼마 주고 구매한 것 같거든요. 지퍼도 귀엽고, 음, 귀여워. 여기 예니가 자주 쓰는 펜들, 연필 샤프도 들어가고, 어, 이게 샤프가 지우개 달려있어서 꽤 길거든요. 근데 이것도 들어가고 펜도 들어가고 펜은 당연히 들어가고, 공간이 넉넉해서 이런 스탬프나 뭐 립밤 같은 거, 립밤 같은 거 여기 나누어진 파우치 부분에 이렇게 놓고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음, 귀여워. 리락쿠마 방울까지 달아주면 완전 찰떡이겠죠? 이렇게. 아, 귀여워. 귀가 접혔네. 그냥 조금 좀 퍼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두 번째는 요거입니다. 요거는 제가 케이스가 어, 다이소 투명 맥세이프 케이스를 쓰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다 벌어져서 뜯어졌거든요. 그리고 색깔도 노랗게 다 변색이 돼가지고 한번 테무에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짠! 너무 귀엽죠? 이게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돌아가고 전체 이렇게 범퍼 케이스예요. 이렇게.
다 여기 버튼 부분이나 여기 음소거 하는 부분에 약간 조금 깔끔하지가 않긴 한데 그래도 괜찮고 냄새가 안 나네요. 제가 되게 예민한데 냄새가 안 나고 아, 귀여워. 일단 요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요리사 모양 같죠? 한번 끼워볼까요? 요거는 지금 제가 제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사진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첨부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음은 요거. 이게 뭘까요? 아, 펀치. 제가 육공 다이어리를 요즘에 쓰고 있는데 펀치, 어, 잘못 산 것 같아. 헉, 왠지 또 구멍이 넓어 보이는데? 뚫어보도록 할게요. 요게 제가 어스크보브피에서 산 제품인데 이렇게 뜯어서 쓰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구멍을 항상 매번 쓸 때마다 뚫어주는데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구멍이 한 일 점 오 배는 크잖아요. 이게 이제 작가님들이 구멍 뚫어서 파는 그 속지고, 이거는 제가 집에서 구멍을 뚫은 건데 펀치가 구멍이 너무 커가지고 이 사이즈로 산 건데 왠지 오! 괜찮아 괜찮아. 요 정도면 요 정도면은 그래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비슷한 것 같아. 얘는 음, 썼어. 휴대용 십짜리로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집에서 미리 뚫어갖고 다닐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휴대하기에는 너무 부피가 크기도 하고 일단 구멍이 살짝 커가지고 얘는 비추.
파우치를 구매해봤는데 갖고 짐을 좀 싸가지고 다니려고 구매를 했는데 화면에 그 사이즈가 나와 있을 텐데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요거는 라벨기, 그리고 혹시 마테가 들어가는지 한번 보려고 가지고 왔고, 요거는 다이소 그 작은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가는, 얘는 거뜬히 들어갈 것 같고요. 풀테이프 스티커를 가져와 봤는데 요거는 위니빌리지 작가님 거고 요거는 김모양군, 비슷하죠? 사이즈가 비슷하고 어, 아이오 스튜디오 작가님 건 조금 작아요. 그리고 꾸모꾸모 작가님 건도 좀 작은데 한번 사이즈별로 넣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네, 칸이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누어져 있고 여기 작은 포켓이 뒤에 있어요. 뒤에 있고 여기 앞에도 포토카드 같은 거 작은 거 넣을 수 있는 띠부띠부실이나 넣을 수 있는 홈이 파우치가 있답니다. 여기 뒤쪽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넣어주고 스티커 들어가고 높이도 괜찮아요. 그리고 앞쪽에다가는 다이어리, 네, 다이어리 들어가고 마테 들어가고 그리고 네, 요렇게까지 쏙 들어가고요. 풀테이프, 일단은 얘를, 얘가 없다고 생각하고 풀테이프, 그다음에 모조지, 그리고 얘네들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형지북 스몰이거든요. 요 사이즈가 에이 세븐 사이즈 정도 되는데 요거를 넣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겨우 잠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 딱 좋은데요? 괜찮은데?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바꿔러 가면 끝! 다음은 제가 이거를 구매했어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기도 하고 해서 스트랩을 주문을 했거든요. 이거 처음 살 때 같이 구매한 이 제품으로 쓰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아시겠지만 겨울 되면은 니트나 이런 거 입을 때 되게 뜯겨요. 그리고 겨울에는 추워. 그래서 이거를 빼고 이걸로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제가 사이즈가 사십오 밀리미터거든요. 그래서 조금 큰데 이거 음, 좋아, 좋아. 됐습니다. 어? 한번 해볼게요. 괜찮은데? 색깔도 예쁘고 가죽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요. 뭐 슬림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게 화면이 좀 사십오 밀리미터로 커가지고 너무 언밸런스하게 얇으면 어쩌나 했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괜찮죠? 제가 가죽을 사실 안 쓰는 이유가 또 손 닦을 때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르고 약간 그 찝찝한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안 나기 때문에 이런 쇠 재질을 좀 선호했는데 한번 가죽 느낌으로 가을가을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성공! 예뻐요. 다음은 요거! 제가 육십 다이어리를 거의 다 썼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렇게 더블 버튼으로 되어 있고 안에 포켓처럼 되어 있긴 한데 뭐 넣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반짝반짝 실버 뽀짝이들이 아주 가득가득 들어있습니다. 제가 쓰던 다이어리가 이거거든요. 김모양군 작가님 건데 거의 다 꽉 차가지고 새 다이어리를 쓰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구멍 뚫은 속지를 한번 넣어볼게요. 사이즈가 딱 맞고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저는 제가 다꾸를 잘 못해가지고 그런지 혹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속지에다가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모조지를 마구마구 붙이면서 이렇게 하는 재미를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양 있는 속지에다가 하는 게 저는 더 재밌고 쉬워요. 속지에 이렇게 모양이 있고 색깔이 있고 이러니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속지를 넣어봤습니다. 오! 괜찮죠? 키링 같은 거 넣어서 꾸며줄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얘가 약간 불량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약간 얘 쪽이 울어요. 울어 울어. 그래서 울지 말라고 살짝 삐뚤어졌어요. 음, 저렴하게 구입했으니까 그냥 쓰는 걸로 거의 티가 안 나가지고 여기다가 예니가 없으니까 한번 달아볼게요. 귀여워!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성공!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는 여기까지인데 번외로 제가 이렇게 실하고 가위를 구매했습니다. 짠! 빈티지 가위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커버까지 이렇게 싹 있는 걸로 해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 보니까는 여기 색깔이 좀 다르네요. 얘가. 그래도 뭐 상관없다. 그리고 엄청 잘 잘리고 부드러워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요. 요거는 실이에요. 제가 코바늘로 이것저것 만들고 있는데 실이 엄청 특이하죠? 이게 이렇게 한꺼번에 막 몇, 몇 가닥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가지 실이 이렇게 막 한 번에 나와서 제가 이걸로 뭘 만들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번에 페어 갔을 때 티코스터인가 뭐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이런 실을 주문을 해봤거든요. 요게 있고 두 번째 실은 요겁니다. 이게 진짜 예뻐요. 제가 이건 티코스터 같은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주문한 거고 요거는 그냥 너무 예뻐요. 이거는 세 가닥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뭘 해야 될지 일단 얘도 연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 이렇게 두 개랑 이렇게 빈티지 가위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